오늘은 사사기 십구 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겠습니다. 어, 사사기 시대의 타락한 모습을 어떤 레위인의 그 가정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면요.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사사기 시대는 어떻게 누구의 뜻대로 살아갔다는 것입니까? 자기의 뜻대로 자기의 이익을 위하여 자기 편한 대로 살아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타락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왕이셔야 되는데, 주권자이셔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은 다 잊어버리고 그냥 자기 생각대로 자기 좋은 대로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뭐 백성들은 타락한다 할지라도 레위인은 타락하면 안 되는데 문제는 레위인까지 타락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첩은 이방 민화, 이방 문화의 보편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그 세상을 따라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절에요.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 집에 돌아가서 거기서 넉 달 동안을 지내매 그랬습니다. 그 첩이 또 행음하고 아버지 집에 갔는데 넉 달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넉 달 동안 이 남편인 레위인이 찾지 않다가 넉 달 만에 이제 찾으러 간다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면요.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하여 하인 한 사람과 나귀 두 마리를 데리고 그에게로 가매 여자가 그를 인도하여 아버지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그랬습니다. 네 달 만에 이제 그 첩을 찾으러 간 것입니다. 그러면 그 친정 아버지도 자기 딸을 빨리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보냈어야 되는데 안 보내고 넉 달 동안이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제 그 사위가 오니까 보고 기뻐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첩으로 보내놓고 기뻐했다. 이것도 좀 이상한 일입니다. 타락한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 절에요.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머물게 하매 그가 삼 일 동안 그와 함께 머물며 먹고 마시며 거기서 유숙하다가, 삼 일을 이렇게 환대한답니다. 그들의 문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제 중요한 안건, 자기가 할 얘기를 이제 한다는 것입니다. 오 절입니다. 넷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의 사위에게 이르되 떡을 조금 먹고 그대의 기력을 돋운 후에 그대의 길을 가라 하니라. 넷째 날 가려고 하니까 또 붙, 붙잡은 것입니다. 먹고 그대의 기력, 기력을 돋운 후에 가라. 그래서 육 절에 두 사람이 앉아서 함께 먹고 마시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밤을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라 하니. 지금 장인과 사위가 만나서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그냥 먹고 마시는 일만 합니다. 지금 그런 먹고 마시기만 할 때입니까? 죄책감이 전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레위인이 첩을 둔 것에 대한 죄책감도 없고, 그 딸이 음행하고 그냥 친정에 가서 사 개월 있었는데도 그것에 대한 또 어떤 죄책감도 없고 자연스럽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지금 이 가정의 모습을 통해서 성경이 보여주고자 하는 것은 그 사사기 시대에 이스라엘의 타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레위인까지도 이렇게 타락하고 그런 죄를 짓고도 전혀 뉘우침도 없고 회개하는 모습도 없고 그냥 세상 사람인지 레위인인지 이스라엘 사람인지 분간이 안 되는, 그렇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는 그런 시대상을 지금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칠 절에요. 그 사람이 일어나서 가고자 하되 그의 장인이 간청함으로 거기서 다시 유숙하더니. 팔 절에요. 다섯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이르되 청하노니 그대의 기력을 돋우고 해가 기울도록 머물라 하므로 두 사람이 함께 먹고, 그냥 먹고 마시고 하는 일이 일입니다. 즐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것도 아니고 서로의 잘못을 고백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즐겁게 하자는 것입니다. 구 절에요. 그 사람이 첩과 하인과 더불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에게 이르되 보라, 이제 날이 저물어 가니 청하건대 이 밤도 유숙하라. 보라, 해가 기울었느니라. 그대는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내일 일찍이 그대의 길을 가서 그대의 집으로 돌아가라 하니, 다시 또 붙잡은 것입니다. 십 절에요. 그 사람이 다시 밤을 지내고자 하지 아니하여 일어나서 떠나 여부스 맞은편에 이르렀으니 여부스는 곧 예루살렘이라. 안장 지운 나귀 두 마리와 첩이 그와 함께 하였더라. 다시 밤을 지내고자 하지 아니하여 떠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부스 맞은편에 이르렀으니 아직까지 여부스는 이스라엘이 점령하지 못할 때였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이름이 바뀌어지지 아니할 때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요. 그들이 여부스에 가까이 갔을 때에 해가 지려 하는지라 종이 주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가 돌이켜 여부스 사람의 이 성읍에 들어가서 유숙하십시다 하니, 해가 지니까 갈 수가 없어서 이제 바로 여부스가 건너편에 있으니까 여기 들어가서 여기서 하룻밤 묵고 떠나가십시다 라고 종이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십이 절에요. 레위인인 주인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돌이켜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하지 아니한 이방 사람의 성읍으로 들어갈 것이 아니니 기브아로 나아가리라 하고, 참 이 레위인이 그래도 자기가 이스라엘 사람이고 레위인이라고 이방에 속한 여부스에 가서는 안 잔다는 것입니다. 자, 이 레위인의 모습이 거룩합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사는 모습은 세상 사람하고 똑같으면서 지금 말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자기는 저 이방 사람들하고 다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저 이방 사람들하고 같이 자면 안 된다. 우리 이스라엘에 속한 동네로 가자 하고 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브아나 라마 중에 한 곳에 가서 거기서 유숙하자 하고 십사 절에 모두 앞으로 나아가, 나아가더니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가까이 이르러 해가 진지라. 십오 절에 기브아에 가서 유숙하려고 그리로 돌아 들어가서 성읍 넓은 거리에 앉아 있으나 그를 집으로 영접하여 유숙하게 하는 자가 없었더라. 베냐민 지파에 속한 기브아 성읍 넓은 거리에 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시는 뭐 여관 같은 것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나그네를 뭐 하라고 그랬습니까? 나그네를 환대하고 대접하는 것이 당연한 시대였습니다. 그것이 문화였습니다. 그런데 그 기브아 동네에서 누구 하나 와서 이 나그네를 자기 집으로 안내해서 채워주는, 유숙하게 하는 사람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육 절에 저녁 때에 한 노인이 밭에서 일하다가 돌아오니 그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 산지 사람으로서 기브아에 거류하는 자요 그곳 사람들은 베냐민 자손이더라. 십칠 절에 노인이 눈을 들어 성읍 넓은 거리에 나그네가 있는 것을 본지라. 노인이 묻되 그대는 어디로 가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 자, 한 노인이 왔는데 베냐민 지파에 속한 사람입니까? 에브라임 지파에 속한 사람입니까? 에브라임 지파에 속한 이 사람이 자기 고향을 떠나 지금 여기 기브아에 와서 살고 있는 이 사람도 나그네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한 나그네가 있어서 그 종들과 아내와 함께 있으니까 어디서 어디로 가고 어디서 왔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요. 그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유다 베들레헴에서 에브라임 산지 구석으로 가나이다. 나는 그곳 사람으로서 유다 베들레헴에 갔다가 이제 여호와의 집으로 가는 중인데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는 사람이 없나이다. 베들레헴에 갔다가 이제 에브라임 그 산지로 가는데 영접한 사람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여호와의 집으로 가는 중인데 그럽니다. 타락한 레위인이 또 하나님의 이름은 잘도 들먹입니다. 나 하나님의 사람인데요. 하나님의 집에 가고 있는데 그렇게 하면 좀 더 이제 잘 대접해 줄 줄 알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요. 우리에게는 나귀들에게 먹일 짚과 여물이 있고 나와 당신의 여종과 당신의 종인 우리들과 함께한 청년들에게 먹을 양식과 포도주가 있어 무엇이든지 부족함이 없나이다 하는지라. 피해 안 죽게 제발 잠만 좀 재주세요 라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먹을 것 다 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 그 노인이 이르되 그대는 안심하라. 그대의 쓸 것은 모두 내가 담당할 것이니 거리에서는 유숙하지 말라 하고. 거리에 자면 안 된다. 이 말은 거리에서 자다가는 큰일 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타락한 도시에 가서 밤에 거리에서 자다가는 봉변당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십일 절에 그를 데리고 자기 집에 들어가서 나귀에게 먹이니 그들이 발을 씻고 먹고 마시니라. 이 노인이 나그네를 환대하고 있습니다. 자기도 나그네의 서름을 알아서 그런지 정성으로 어, 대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할 때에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며 집주인 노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하니, 이 불량배들이 와서 이제 나그네 손님을 지금 어떻게 하라 이 말입니까? 끌어내라. 우리가 관계하리라 라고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베냐민 지파에 속한 그 이스라엘에 속한 기브아 성읍의 타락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관계하리라 라고 하는 말이 동성애한다 이 말입니다. 남색한다 이런 표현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에 보면 두 천사가 소돔성 롯의 집을 방문해서 롯에게, 롯에게 대접받고 있을 때 그 지역의 불량배들이 와서 어떻게 했습니까? 너희 집에 온 그 나그네를 끌어내라. 우리가 예, 상관하리라. 그 말이 여기에 나오는 지금 관계하리라고 같은 말입니다. 이십삼 절에요. 집주인 그 사람이 그들에게로 나와서 이르되 아니라 내 형제들아 청하노니 이 같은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 이 사람이 내 집에 들어왔으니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라고 사정을 합니다. 노인이 이야기하면 좀 들어야 됩니까? 안 들어야 됩니까? 근데 타락한 인간들이 듣습니까?
이십사 절에 보라, 여기 내 처녀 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으니 내가 그들을 끌어내리니 너희가 그들을 욕보이든지 너희 눈에 좋은 대로 행하되 오직 이 사람에게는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하나. 당신은 자기 집에 오는 손님을 어떻게든지 보호해야 된다는 그런 시대적인 상, 그런 어, 문화였답니다. 모습이었답니다. 그리고 보니까 당시 여성의 인권은 어떻습니까? 완전히 무시되던 그런 시절입니다. 이십오 절에 무리가 듣지 아니하므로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이십육 절입니다. 동틀 때의 여인이 자기 주인이 있는 그 사람의 집문에 이르러 엎드려져 밝기까지 거기 엎드려져 있더라. 이십칠 절에요. 그 주인이 일찍 일어나 집문을 열고 떠나고자 하더니 그 여인이 집문에 엎드려져 있고 그의 두 손이 문지방에 있는 것을 보고, 그런 것을 보고 마음이 아파했다, 슬퍼했다 이런 얘기는 없습니다. 이십팔 절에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가, 떠나가자 하나 아무 대답이 없는지라. 이에 그의 시체를 나귀에 싣고 행하여 자기 곳에 돌아가서. 레위인 한 사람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이제 한 민족이 지금 큰 전쟁의 위기에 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한 사람의 타락이 민족 전체의 위기로 지금 번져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온전한 신앙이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이십구 절에 그 집에 이르러서는 칼을 가지고 자기 첩의 시체를 거두어 그 마디를 찍어 열두 덩이에 나누고 그것을 이스라엘 사방에 두루 보내매 그랬습니다. 또 그런 일을 하면서도 참 삼십 절에 보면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 못하였도다. 이 일을 생각하고 상의한 후에 말하자 하니라. 열두 지파에게 시체 열두 덩이를 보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잔인합니까?
또 이 레위인은 자기의 잔인성, 자기의 타락한 모습을 압니까? 모릅니까? 자기 잘못은 못 보고 이제 이게 우리 민족의 비극이랍니다. 지금까지 이런 일이 없었답니다. 타락함으로 하나님을 잊어버림으로 이런 큰 위기가 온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타락한 시대의 모습을 봅니다. 레위인마저도 타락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산다고 말은 잘하지만은 그들의 행실은, 삶은 세상 사람하고 똑같이 타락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지 못하고 우상문화에 빠지고 세상을 닮아갈 때에 이런 악한 세상이 되어짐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거룩한 성도로서 빛이 되고 소금이 될 수 있는 구별된 삶을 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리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